살다 보면 뜻하지 않게 유산을 하는 경우가 있다. 이런 유산된 아이가 꿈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유산된 아이로 인하여 이혼을 한다거나 질병에 걸리는 경우도 생기고 여러 가지 사건 사고에 휘말리기도 한다. 다만 어떤 안 좋은 문제가 생겨도 왜 그런지 이유를 모르고 살아갈 뿐이다. 이런 이유는 죽은 아이가 집도 없이 구천을 떠돌아다닌다고 봐야 한다. 그래서 아이의 혼을 좋은 집에 모셔서 영원히 편안한 안식을 가져다줘야 우환이 없어지는데 그렇지 않으면 온갖 불운에 휩싸일 것이다. 그래서 그런 꿈을 꾸게 되면 즉시 꿈에 나타난 혼을 불러 사연을 물어보고 거기에 따른 대책을 세워야 한다. 인성원에서는 이런 문제들을 전문적으로 해결해드리고 있는데 상담을 한번 받고 작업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다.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해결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예약하시고 상담받아보시길 바랍니다.